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플러스 만세력으로 어, 사주 원국을 해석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기로 합니다. 뭐 우선 어, 자신의 생년월일 등을 입력하시면은 자, 이런 화면에 들어오겠죠, 그죠? 자, 이렇게 들어오면은 어, 제 위에 보시면은 이제 자신의 생년월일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곤명 어, 사십구 세, 곤명은 이제 여자라고 그랬죠, 그죠? 자, 사십구 세 현재 나이고, 어, 이 나이는 우리나라 한국 나이입니다. 어, 그 태어나면서 한 살을 뭐 먹고 들어가는 우리나라 나이로 계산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개띠시고, 그 다음에 공망은 자축으로 되어 있고 천을귀인이죠, 그죠? 공망이 되면은 해당하는 육친이나 해당하는 날짜, 아, 이럴 때 어떤 일을 하거나 어떤 일을 해 주어도 공이 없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자, 그렇게 하니까 그게 자축이란 이야기죠, 그죠? 자, 원국에 보시면은, 어, 자축은 일단 공망에 해당되지는 않습니다, 그죠? 자축은 안 되고, 그 다음에 천을 돼 있죠, 그죠? 이 천을은 천을귀인이라고 합니다. 천을귀인은, 어, 자신이 좀 위급한 순간이나 어려운 순간이 되면은, 어, 누군가가 도와주는 귀인이 온다. 그런 귀인 중에서 가장 좋은 쪽으로 보는 것이 천을귀인입니다. 그러니까 천을귀인이 자자와 신자죠, 그죠? 자, 여기 보시면, 어, 자자와 신자도 현재는 보이지 않네요, 그죠? 자, 그렇게, 아, 요런 게, 어, 요 부분이 자축이 공망이고 천을이, 어, 자신이다. 이 정도, 어, 보시고요. 이렇게 이제 원국에서 들어오지 않으면은 행운에서 또, 어, 이런 글자가 오는지 확인해 봐야 되는, 자, 그런 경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서 공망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자, 공망을 이렇게 클릭을 해서 보시면은 공망에 대한 설명이 이렇게 나옵니다. 공망에는 방위로도 따지고, 그 다음에 세운이나 일진으로도 따집니다. 그래서 공망에는 어떻습니까? 공망에는 어떤 일을 해도 그 결실이 제대로 나타나지 않는다. 자, 이런 것이 공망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쭉 설명들이 있으니까, 어, 시간이 있을 때 차근차근 읽어보시면은, 어, 사주 보시는데 좀 도움이 되시겠죠. 자, 그 다음에 천을귀인은 또 뭐야 궁금하신 분들은, 자, 이렇게 눌러보시면 됩니다. 눌러보시면 사주에 천을귀인이 있으면 어려움이 처했을 때 위험에서 도와주는 최고의 길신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쭉 있는데, 뭐 있죠. 어, 드라마에서 주인공이 죽을 고비에 처했을 때 구해주는 역전극이 생기는 그런 경우가 천을귀인이다, 이렇게 봅니다. 천을귀인은 자신이 처한 위치에서 조금 위급한 상황이 생겼을 때 조금 나은 경우가 생기는 그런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그 연주, 그 다음에 월주, 자, 일주, 시주라고 그랬죠. 그죠? 예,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이게 태어난 해, 태어난 달, 태어난 날, 그 다음 태어난 시간입니다. 경술년, 그 다음에 무인월, 기미일, 정묘일에, 정묘시에 태어나신 분의 명주가 되겠죠. 그죠? 그리고 곤명이니까 여자분의 사주가 되겠고요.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부분이 여덟 글자가 다 중요합니다만은 그 중에서도 아신이라고 써놓은 이 부분, 자, 요 기토, 자, 요게 그 일주 자체를, 어, 명주 자체를 나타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죠. 그죠? 자기 자신이고, 그 다음에 이제 요 부분이 자신의 배우자. 자, 그렇게 보니까 요 부분은 조상궁으로 할아버지 할머니궁, 자, 여기는 부모 형제궁으로 아버지 어머니궁, 그 다음에 여기는 자식궁으로 어, 아들 딸이 되겠죠. 그죠? 자, 그렇게 하고, 자, 이렇게 놓고 보면 또 이렇게 꺾어 보면 어떻습니까? 요 위에 부분이 천간, 자, 요 밑에 부분이 지지로. 통상 천간은 할아버지 쪽에서는 할아버지 할머니에서는 할아버지, 지지는 할머니, 그 다음에 부모궁에서는 아버지, 그 다음에 밑에는 어머니, 그 다음에 이제 여긴 자식, 자신의 배우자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아들, 딸로 보기도 하는데 이 부분은 크게 구분하지 않고 자식궁으로 봅니다. 어, 사주를 보실 때 가장 먼저 보셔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어, 명주 자신의 성격이 중요할 겁니다. 그죠? 자, 성격이 중요한데 그 성격이 어떤지 알아보시려면은 저 요 부분들을 클릭을 해 보시면은 대충 성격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클릭해서 보시면은, 자, 기토일간이죠. 그죠? 이 기토일간은 엄마처럼 포근한 성격이나 급한 성격도 좀 포함된다. 어, 기토는 어떻습니까? 흔히 기토는 화단이나 정원, 뭐 이렇게 작은 땅의 흙이라고 합니다. 작은 땅의 흙이니까 쉽게 그 움직여지거나 뭐 하다못해 포크레인으로 조금만 움직여도 땅의 모양이 다 바뀌어 버리죠. 잘잘하게 휩쓸리는 상황이 되니까 포근하고 또 순응하지만은 급한 성격이 포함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소극적이고 환경에 적응하는 능력이 빠르다. 그 다음에 순박하고 온유하며 자기 주장을 내세우지 않고 자애로운 포용력을 가진다. 아까 그 화단의 흙이라고 그랬잖아요. 화단의 흙이 얼마만큼 주장을 내세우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비유하면서 생각하시면은 조금 이해하기가 쉽겠죠. 그 다음에 사교적이고 인정이 많아 어, 주변을 따르는 사람이 많으니까 그 온유한 정이 있으나 또 우유부단하다는 평도 듣는다. 그 다음에 남의 입장을 잘 이해하는 뭐 중후한 성격을 가졌다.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읽어보시면 되겠죠. 요게 일간의 입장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밑에 배우자와 자기를 합해 가지고 그 일주의 성격이 또 있습니다. 자, 일주의 성격도 이렇게 있으니까 어, 한번 읽어보시면은 어, 조금 참고가 되십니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 일간의 성격을 파악하시고요. 기미일주는 보편적으로 온화하고 착실하고 주변을 잘 보살피는, 자, 그런 성정으로 보면 되겠죠. 그죠? 여기가 이제 연간이죠. 그죠? 연간이 경금으로, 경금이니까 쇠죠. 그죠? 쇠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연지가 어, 노란색으로 술토, 토 흙이죠. 그죠? 흙인데, 자, 이렇게가 다 흙이네. 그죠? 자, 이렇게가 흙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나무죠. 그죠? 여기도 나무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불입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어떻습니까? 자, 이게 완전히 강하죠. 그죠? 흙이 완전히 그 흙이 전체적으로 그 강하게 분포하고 있습니다. 사주에서 가장 중요하게 따지는 부분이 신강신약 부분하고 그 다음에 용이신 부분이 됩니다. 요게 일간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일간을 도와주는 세력이 얼마만큼 많은지 적은지에 따라서 많으면은 신강으로, 작으면은 신약으로 분류를 합니다. 이 명주를 신강으로 보시면은 어떻습니까? 자, 격국도 한번 볼까요? 격국은, 자, 여기 갑목이, 자, 갑목이, 자, 천간에 투출된 게 없죠. 그죠? 그 다음에 인성도, 자, 여기 병화인데, 자, 투출된 게 없습니다. 그죠? 자, 병화도 천간에 투출되지 못했고요. 자, 무토는 어떻습니까? 무토는, 자, 바로 위에 월간으로, 자, 투관이 되었지만은 통상 그 비견과 겁재는 투출하고 상관없이 격국으로 사용하지 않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자, 투출된 게 없어가지고 정관격이 된다고 보는 겁니다. 흙이 이렇게 많은데, 흙이 이렇게 많은데 물기운이 없잖아요. 그죠? 물기운이 없고, 그 다음에 불이 있으니까 상당히 메마른, 자, 땅이 됩니다. 그죠? 자, 이렇게 메마른 땅이니까 가장 필요한 게 뭐겠습니까? 가장 필요한 게 물이겠죠. 그죠? 자, 물이 용, 용신이 되어야 되지만 어떻습니까? 자, 이 명조에 물이 없잖아요. 수가 없어요. 그죠? 수가 있는 게, 수가 어떤 겁니까? 천간으로는 임수와 계수, 지지로는 자수와 해수가 있을 텐데, 자, 어떤 것도 없습니다. 하다못해 지장간에도 없네요. 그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지장간에도 임수와 계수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없고, 용신은 어, 자신이 언제라도 사용할 수 있는, 야, 그런 지근거리에 있어야 좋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원국에 존재하지 않는 것은 용신으로 사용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불가피하게 어떻습니까? 그 다음에 차선책으로 경금이, 자, 경금을 용신으로 하고 가장 필요한 오행인, 어, 수를 희신으로 하는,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용신이 금이고 이 신이 수가 되는 그런 명조가 됩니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까지 용희신까지 잡아봤죠. 그죠? 잡아봤고요. 지금 현재 이거는 색깔이 어떻습니까? 글자 색깔이 청색이죠. 그죠? 자, 북청색인데 음권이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음권일 때 어, 자기 조상궁을 보니까 어떻습니까? 반대 색깔이죠. 그죠? 이건 양권입니다. 자, 부모궁도 어떻습니까? 양권이죠. 그러니까 조상궁이나 부모궁, 부모덕은 크게 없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대신에 어떻습니까? 할머니나 어머니 쪽은 어느 정도 도움을 받았다 볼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여기는 어떻습니까? 배우자궁이잖아요. 그죠? 배우자궁인데 자기하고 권역이 틀립니다. 그러니까 배우자 덕도 조금은 보기가 힘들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 자식은 어떻습니까? 자식은 아들 쪽은 어, 상당히 어, 어느 정도 돈독한 사이나 딸하고는 약간 어, 거리가 있을 수 있는, 자, 그런 사이로 보셔도 되겠네요. 그죠? 그 여기는 어떻습니까? 음권 양권이에 전체적으로 한번 개략적으로 본 겁니다. 자, 이 음권 양권에 관한 이야기를 보시려면은, 자, 이렇게 내리시면은, 그 여기서는 저 요 대운 밑에 있는데, 어, 핸드폰에서 보시면은 아마 일진 밑에, 저 제일 밑에 거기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그 음권, 양권, 성격 판단, 건묘화실, 자, 배우자운, 자식운, 건강운, 직장운, 그 다음에 재물운, 개운법, 아, 요런 거에 관해서 어, 어느 정도 참고할 수 있는 그런 자료들이 들어 있습니다. 약간 뭐 도움말 정도로 보시면 되겠네요. 그죠? 자, 그렇게 하시고, 자, 눌러 보시면은 음권, 양권은, 자, 이렇게 가지고 어, 내용들이 있으니까 조금 더 내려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그 내용들이 있으니까 읽어 보시면은 어, 해석이 좀, 해석을 하는데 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 다음에 성격 판단, 성격 판단을 할 때는 일간의 오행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성격이 어, 바뀌는지, 자, 그런 내용도 있으니까 어, 참고 삼아 또 시간 있을 때는 읽어보시면 좋겠죠. 그 다음에 건묘화실, 건묘화실은 그 아까 그 궁에 따라서 연주, 월주, 일주 이런 궁에 따라서 어떻게들 해석을 하는지, 자, 그런 것들을 보시면 됩니다. 또 여기서 보시면 어떻습니까? 남명사주에서 정재가 연주에 있을 때는 조혼, 조혼이라는 건 일찍 결혼하는 거 말입니다. 어린 나이에. 그 다음에 여자 사주에서는 그 정관이 연주에 있을 때 조혼, 일찍이 결혼하는 것은 좋지 않다. 흔히 그 부부는 뭐 돌아누우면은 남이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자, 돌아누우면 남이라고도 하는데, 돌아누우면 남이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항상 옆에 붙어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멀리 떨어져 있으면은 언제 남이 될지 모르는, 자, 그러는 사이니까 연주에 있으면은 부부 인연으로는 좀 불리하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월주와 일주가 충극이 있는 경우나 원진인 경우는 가정이 불안하다. 자, 이런 것들도 사주에서 보시면서 그런 게 있을 때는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나머지 쭉 보시면 돼요. 배우자운도 한번 볼까요? 배우자운도 어떻습니까? 일지와 월지, 일지와 시지가 충이나 원진 관계면 불리하다. 그 다음 재성이 충이나 원진살이 되는 경우도 불리하다. 두 가지다. 일지와 시지가 충이나 원진이고, 그 다음에 재성인도 충이나 원진이 되는 경우에는 결혼이 늦거나 못할 수도 있다. 자, 이런 경우도 좀 참고로 보시면 되고, 쭉 내려서 보시면은 어, 도움이 되는 자료가 있을 겁니다. 그 다음 밑에 이 부분은 어떻습니까? 자, 이런 부분들을 그 포스팅 해 놓은 자료들이니까 시간 있을 때 읽어보시면은 해석에 도움이 되십니다. 자, 여명이 한번, 한번 볼까요? 식신과 상관이 행운에서 강하게 들어오면 관성을 극함으로 남편궁이 불리해진다. 남편궁이 불리해진다는 건 무슨 말입니까? 남편하고 살기가 힘들거나 불화와 갈등이 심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미혼인 경우에는 어, 결혼운과 출산운이 되기도 하고요. 기혼인 경우에는 남편을 극하는 그런 기운이라 가지고 불화와 갈등의 요인이 된다. 자, 이런 경우가 덕자별부로, 자, 이별수로, 이거 글자 잘못됐네, 그죠? 이별수로 보기도 한다 하는 이야기죠, 그죠? 덕자별부라는 건 뭡니까? 자식을 얻고 나서 남편하고 갈라선다는 이야기입니다. 참 무서운 이야기죠, 그죠? 남편의 자식을 얻고 나서 남편하고 갈라선다. 무슨 좋아한지 모르는데 그런 사례가 참 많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례를 어, 이 사주에서 다 꿰뚫고 있다는 것 자체가 참, 참 대단하다 싶기도 하고요. 아무튼 그렇게 어, 근묘화실로 어, 이 엄권 양권을 통해서 보는 방법을 아까 음, 대강 설명을 드렸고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 노란색, 자, 여기 토오행이죠, 그죠? 여기 자기 자신이 기토인데, 자, 이렇게 노란색들은 전부 다 어, 형제 쪽으로 보시면 됩니다. 형제 쪽인데 어떻습니까? 자기하고 어, 대부분 어, 색깔이 틀리죠, 그죠? 자, 색깔이 틀리고 여기 하나는 뭐 웬만한데, 자, 이렇게 색깔이 틀린 쪽이 가까이 있으니까 이 부분은 어떻습니까? 자기하고 권역이 틀리죠, 그죠? 거기다가 또 보시면은 저 화토가 기신이라고 그랬잖아요. 자기하고 권역이 틀려서 별로 자기하고 덕이 없는데 또 어떻습니까? 자, 기신에 속하니까 자, 형제 덕은 보기 힘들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부부궁은 어떻습니까? 이명주가 여자잖아요. 자, 여자니까 일단 관성이 가장 중요하죠, 그죠? 여기가 정관이 하나 있고, 또 여기도 정관이 있죠. 그죠? 정관이 있는데 여기는 편관이고 여기는 정관이네. 그죠? 한마디로 관살 혼잡입니다. 그죠? 자, 이렇게 관살 혼잡이 돼 있고, 그 연지에 또 정관은 어떻습니까? 여기 도화살이 있네. 그죠? 자, 도화살이 있고, 여기 정관은 또 지살이 있네. 그죠? 도화살에 지살이 있으니까 그 일지와 시지는 대문 밖, 그 다음에 연주와 월주는 대문 안으로 봅니다. 집 안으로 봅니다. 이쪽에 도화살이 있는 건 어떻습니까? 대문 밖에서 핀 꽃이니까 누구든 꺾는 사람이 임자다. 자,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뭡니까? 바람기가 있을 수 있다. 이런 살로 보시기도 합니다. 자, 그렇게 하기로 하고요. 지금 현재 이 부분이 남편이라고 그랬죠. 그죠? 남편이 어떻습니까? 남편이, 자, 요게 정관이니까 요게 남편이죠. 그죠? 요게 남편인데 여기는 어떻습니까? 편관이죠. 그죠? 숨겨진 남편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바깥에서 어떻게 보면은 약간 그 외정을 피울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그죠? 자, 그렇게 하고 나중에 나이 들면서 약간 외정을 가질 수도 있다. 이 정도 보시는 게 맞겠죠. 그 다음 이명주에서 이제 이 부분이 이제 상관이죠. 그죠? 자, 이 부분이 상관인데 상관은 뭡니까? 여자한테 식신과 상관은 자식에 해당합니다. 자식인데 연간에 이렇게 올라 있죠. 그죠? 어, 자식보다 이렇게 멀리 떨어져서 연간으로, 연간이면 자기보다 상당히 윗자리죠. 그죠? 낳은 자식을 상당히 또 받들고 자식의 말을 어느 정도 상당히 존중하면서 그러는 경우도 상-, 해당되고요. 또 한편으로는 결혼보다도 더 먼저 자식이 생겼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 경우 어, 약간은 의심되는 자식, 남편의 자식이 의심되는 그런 경우로 의심받기도 합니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 이런 경우는 약간은 그 아주 일찍 나이에 낳은 자식, 자, 요런 나이, 결혼과 어, 출산의 그 시기가 겹치거나 뭐 비슷한 어, 그런 경우까지 해당됩니다. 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일찍이 자식을 낳으면 어떻습니까? 남편한테 자칫 의심을 받는, 자, 그런 경우도 생깁니다. 거기다가 어떻습니까? 도화살도 끼어 있고 남편궁이 관살 혼잡이니까 당연히 그런 기운도 생기겠죠. 그죠? 거기다 보시면 어떻습니까? 귀문관살에 과숙살도 있고 하니까 어, 약간은 이것저것 복잡한, 자, 그런 기운도 있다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남편 입장에서는 또 어떻습니까? 남편 입장에서는 자, 요게 남편궁이죠. 그죠? 남편궁인데 지장간에 보시면은 갑이죠. 그죠? 자, 여기, 여기 남, 이 부분이 이제 남편의 어, 별이라고 보시면은, 자, 여기 비견은 자기하고 유, 같은 비슷한, 자, 또 다른 자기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런 어, 갑기 암합을 하죠. 그죠? 이렇게 갑기 암합을 하고 여기도 갑기 암합을 합니다. 그 남편도 어떻습니까? 어, 숨겨놓은 애인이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그죠? 이런 암합들은 그렇게 좋은 기운으로만 보기는 힘든, 자, 그런 기운입니다. 그러면서 어떻습니까? 자기 자신도 여기 보시면은 여기 기토고 여기서 갑이 있죠. 그죠? 자, 여기도 갑이 있습니다. 이렇게 또 암합을 또 하죠. 그죠? 여기는 명암합이라고 하죠. 그죠? 자기는 밝고 여기는 어두운 쪽이니까 명암합인데 이렇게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집안이 어떻습니까? 남편은 남편대로 외정을 가지고 있고 여자는 여자대로 또 바깥에 또 애인을 두고 있는, 자, 이런 경우로 볼 수도 있겠네요. 그죠? 자, 이렇게 가지고 오늘은 원국을 중심으로 이렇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